9개예요. 15평입니다. 180만원 나오고 있어요. 4,500만원 나오고 있어요. 1,400만원 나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32살 김태호입니다. 시선 화성 병점점에 운영하고 있어요. 3개월 정도 됐습니다. 원래 치킨집을 운영하다가 노동력에 비해서 돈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다른 걸 준비하고 있다가 주변 지인이 이자카야 시선을 소개시켜줘서 한번 방문해봤는데 맛이나 안주의 퀄리티, 인테리어가 좋아서 시선을 창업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이자카야도 가봤지만 맛의 퀄리티나 안주의 구성 그리고 인테리어 부분이 다른 이자카야보다 시선이 제일 나았고 마케팅도 100% 본사 지원이고 점주 입장으로서는 매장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9개예요. 15평입니다. 180만원 나오고 있어요. 4,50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1,400만원 나오고 있어요. 저희 시선 화성 병점점은 본사 마인드랑 똑같이 한번 오시는 손님은 맛의 퀄리티랑 서비스 그리고 친절 이런 걸로 한번 오신 분들 계속 오실 수 있게 그렇게 운영하고 있어요.